안녕하십니까. 저는 잼이따의 리더 잼이따입니다. 얘는 우리 동생입니다. 이름은 하민이입니다. 저는 새로운 유튜브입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초코파이 먹방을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이제 먹겠습니다. 옛날 생각이 나는군요.
옛날 무슨 생각이 납니까?
옛날에 초코파이 정말 좋았어요.
옛날이 언제입니까?
옛날에 한 5살, 6살쯤에 초코파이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어서 진짜 잘 아주 아주 잘 먹었습니다. 하면은 지금 엄청 잘 먹어요. 그리고 저는 3학년입니다. 하민이는 6살입니다. 한 살 더 먹었습니다.
다 안 닮아요.
어우, 보기만 해도 목이 너무 메요. 얼른 요거트를 마시세요, 요구르트를.
이걸 한 번에 다 먹어보겠습니다. 초코파이를 한 번에 두 입으로 다 먹습니다.
어우.
<laughs> 원래 11분 돼야 하는데요. 저는 초코파이를 두 입으로 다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하민이가 혼자서 한번 종이 비닐을 뜯겠습니다. 제가 조금 뜯어주겠습니다. 손으로 팍 찢어보세요. 방금 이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만 아주 아주 무서운 소녀랍니다. 이거 다 먹었으면 뒤로 팍. <coughs> 뒤로 팍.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응?
저는 그만 먹겠습니다. 하루의 먹방을 보고 싶은 사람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laughs> 자, 요구르트 다 마시세요. 뭐. 얼굴 다 가리면 어떡해.
이걸 보니까 두 입, 내 입으로 다 먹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유처럼 생겼지만 우유가 아닙니다. 바로 요플레입니다. 우리 집에는 우유가 없습니다. 엄마가 맨날 집에만 있고 나가질 않아서 우유를 못 사옵니다. 그래서 맨날 엄마는 귀찮아서 우유를 택배로
귀찮아서가 아니다. 아빠가 미리 다 택배로 시켜서 그렇지.
우유를 택배로 그냥 합니다.
너 이놈의 새끼! 이거 못해!